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하루를 온라인 예배로 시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사사기 9장에서 12장까지 말씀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기드온 이후 그의 아들 아비멜렉에 관한 기사가 9장에서 나옵니다. 또 10장에서는 소사사, 돌라와 야일, 11장에서는 입다에 관한 기사, 12장에서는 소사사가 되는 입산과 압돈에 관한 기사가 나옵니다. 사사의 사역이 자세히 기록된 사람들을 대사사라고 하고 사사의 기록이 간단하게 기록된 사람들을 소사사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사사에 관한 기록이 소사사에 대한 기록보다 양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소사사들에 대해 언급하는 설교가 없습니다. 특별한 기사가 없이 몇 년간 이스라엘 다스리고 죽었다라는 단순한 기사만 있기 때문에 설교하기가 힘든 것이죠. 그래서 소사사의 이름을 특별히 외우지 않는 한 그들의 이름을 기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소개된 사사들, 대사사들이 그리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대사사의 기록을 보면 그들의 잘못된 모습이 기록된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는 우리 속담처럼 많은 내용이 기록된 사사들의 모습을 보면은 그들의 실수나 과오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9장에서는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에 관한 기사가 나오는데 그는 기드온의 30명의 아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아비멜렉은 자신의 형제들을 다 죽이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가 되므로 기드온의 명예에 먹칠을 하게 됩니다. 또한 11장에서 나오는 입다는 자신이 승전하고 돌아왔을 때 자신의 처음 맞이한 사람을 제물로 바치겠다는 경솔한 서원으로 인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버지를 가장 처음 맞이한 자신의 딸을 제물로 바치게 됩니다. 사사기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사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로 인한 징계 그리고 회개함으로 사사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는 그 악순환이 계속해서 반복되는데 여기서 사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게 됩니다. 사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면 좀 더 완벽한 모습을 보여줘야 될 텐데 왜 그들의 잘못된 모습, 그들의 과오들이 말씀에 기록된 걸까요?
그것은 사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동시에 인간으로서는 완벽한 구원을 이룰 수 없음을 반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세 오경에서는 동물 제사를 통해 속죄는 하지만 다시 죄를 짓고 또 계속해서 제사해야 하므로 동물의 피로서는 완벽한 속죄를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사사기에서는 죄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할 때 사사를 통해 그들을 구원하긴 하지만 또다시 우상숭배에 빠짐으로 인간으로서도 인간을 완벽하게 구원하기에는 부족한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인간으로서는 완벽한 구원을 이룰 수 없다는 것과 완벽한 분, 메시아만이 우리 인간을 죄의 굴레에서 완벽하게 구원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며 완전한 인간인 동시에 완벽한 신인 예수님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 완벽한 제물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현대에서도 이 사실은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지금 우리에게도 완벽한 구원자가 필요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인간들은 반복적인 죄와 오류로 인해서 인류 평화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인류를 기아에 허덕이게 만들고 있고 욕심과 교만으로 만든 바이러스는 인류 생존까지 위협하고 우리의 일상적인 생활마저 앗아가는 그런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의료진과 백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료진이나 백신 역시도 이 인간의 계속되는 죄의 문제들, 이 인간들의 계속되는 문제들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사회학자나 미래학자들은 이후에 더 강한 바이러스가 나올 것이며 이로 인해서 인류는 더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것이다 라고 예측합니다. 우리 인간의 힘과 능력만으로 온전한 평안과 구원을 이룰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손 놓고 상황에 따라 살아가야 하는 걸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인간의 힘이 아닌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운행하시는 분, 그 전능하신 분을 바라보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고 우리의 그 길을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더욱 의지해야 합니다.
요즘 바이러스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교회들도 전무후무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전에 전쟁통에서도 예배가 멈춰진 적이 없었는데 지금은 예배 드리지 못하는 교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로 전환을 했지만 갑작스러운 상황에 교회들이 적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한국의 큰 교회들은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서 이 위기 상황에서 빠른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큰 교회가 아니면 온라인 예배를 전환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저희 교회만 하더라도 건물 시설은 잘 갖추고 있지만 온라인에 대한 부분은 인력과 장비가 열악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온라인 예배를 전환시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목회팀이 할 수 있는 것은 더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고 지금 그렇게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조금씩 안정적으로 온라인 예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은 예배, 더 나은 온라인 예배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면서 더 하나님의 그 지혜를 구하면서 우리가 이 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상황에서 사람을 찾고 기술적인 부분만 의지했다면 아마 지금 저희가 드리고 있는 이 온라인 예배, 온전한 예배가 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과 많은 직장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럴 때 사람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 가지 세상적인 방법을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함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더욱 하나님을 바라봐야 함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의 소망이 아닌 하나님의 소망을 갖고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궁극적으로 이렇게 어려운 때일수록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현실의 소망과 즐거움이 아니라 영혼의 삶과 영원한 하늘나라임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사사들의 그 이야기를 통해서 인간의 계속되는 오류와 죄의 속성을 보게 되었고 그 문제의 해결자들조차도 인간으로서 넘어지게 됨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완벽한 구원자는 우리 인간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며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가 의지할 것은 세상의 것이 아니라 완벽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바라기는 그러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볼 수 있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 가운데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